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웹문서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고 했는데요. 웹문서, 문서라고 하는 것은 알고 있지만 웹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 의미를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그 웹과 관련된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얼마 전만 해도 우리가 웹이라고 하는 것은 인터넷 기술 중에 하나로만 사용되는 아주 그렇게 큰 역할을 하지 못하는 녀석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과 관련된 다양한 그런 프로토콜들, 그 인터넷 유틸리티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여기 보시면 World Wide Web은 그 중에 하나였었습니다. 과거에 이제 1983년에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나올 때, 그 전에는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없었을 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네트워크가 서로 분리되어 있었고요. 회사라든지 어떤 학교라든지 이 안에서만 네트워킹이 가능한 상태로 네트워크가 분리되어 있었고요. 각각의 조직마다 네트워크를 다루는 방식이 다 달랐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런 네트워크가 서로 떨어져 있는데 네트워크와 네트워크를 연결만 하면 전 지구적인 네트워크가 하나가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전 지구를 묶을 수 있는 어떤 망이 하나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만들어진 기술들이 이제 인터네트워크 기술인데요. 그 인터네트워크 기술, 그러니까 네트워크와 네트워크 사이를 이어주는 기술이 생기게 됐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인터넷이에요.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미 국방성에서 이제 주도해서 뭐 유타 대학이라든지 몇 개 대학을 연계해서 한번 연구해서 1983년에 이제 전 지구적으로 사용하게 됐죠. 그래서 1983년 1월 1일이 TCP/IP가 만들어진 그 생일이 되겠죠. 자, 우리가 그런 것을 이용해서 네트워크와 네트워크를 이어주는 그런 기술 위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그런 응용 유틸리티 또는 프로토콜들이 생겼는데요. 파일을 내가 다운로드 받겠다라고 하면 FTP를 사용했었고요. 내가 파일을 찾아보기 위해서 아치라든지 아니면 문서를 검색하기 위해서 우리는 World Wide Web을 사용한다거나 또는 고퍼를 이용했었고요. 그 외에도 뭐 이메일 서비스를 위해서는 뭐 SMTP라든지 그 원격에 있는 쉘을 이용하기 위해서 Telnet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프로토콜들이 개별적으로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어떻죠? 요즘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때도 이제 FTP를 따로 쓰지 않고 그냥 World Wide Web을 기반으로 하는 파일 다운로드가 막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파일을 찾을 때도, 문서를 찾을 때도 다 World Wide Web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그 외에도 뭐 World Wide Web을 이용한 다양한 것들이 많은데, 사실 World Wide Web은 원격에 있는 그 문서를 하이퍼텍스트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검색하게 하는 그런 기술 중에 하나였고요. 처음 나올 때는 이것을 사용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요. 나중에 이제 브라우저를 만든 대학생 때문에 나중에 크게 이제 유행하게 됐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사실은 사용되지 않았었죠. 오히려 만들어진 거는 World Wide Web이 먼저 만들어졌지만 뒤늦게 만들어진 고퍼가 사용되다가 고퍼가 브라우저에 밀려서 World Wide Web에 그 인터넷을 통해서 문서를 검색할 수 있는 그 왕자 자리를 World Wide Web에게 물려주게 됐죠. 자, 그 전에 우리가 고퍼라고 하는 녀석이 사용되는 그런 문서를 검색하는 기술과 그다음 World Wide Web이라고 하는 녀석이 문서를 검색하는 기술이 엄청나게 좀 다른데요. 좀 간단하게 좀 비교만 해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이제 고퍼라고 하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는 고퍼 서버에 접속을 해야만 됐고요. 고퍼 서버는 이런 계층 구조, 어떻게 보면 도서관에 갔을 때 그 도서관의 그 목록이 계층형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면 가면은 원하는 목록을 선택을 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이런 계층형으로 생겼죠. 그래서 나사 뉴스를 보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뉴스를 어떤 트리 구조를 통해서 들어가서 검색을 했었어요. 마음에 들면 얘를 다운로드 할 수 있었고요. 이걸 우리가 갈무리라고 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다운로드 하게 되면 자기 로컬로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층 구조를 검색해서 우리가 문서를 볼 수 있었는데 이 고퍼가 그때는 훨씬 더 사용하기가 편했었죠. 그냥 계층 구조 따라서 가기만 하면 되니까 도서관에 가서 내가 문서를 검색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을 쓰고 있죠. 그런데 이것의 큰 단점이 뭐냐면은 내가 어떤 그 문서를 찾았는데 그 문서 내에서 만약에 거북선이 나왔다. 근데 거북선이라는 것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거예요. 뭐 이순신이 나왔다. 그럼 이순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거예요. 그 관련된 문서를 쉽게 찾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다시 루트로 가서 어떤 계층을 통해서 어떻게 가야 그 이순신 문서를 찾을 수 있는지도 잘 모를 뿐만 아니라 검색해 다시 또 꼭대기로 가서 검색해야 하는 것에 대한 불편한 점이 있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그 전에 만들어진 그 World Wide Web이라고 하는 문서 검색을 좀 다시 볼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고퍼 같은 경우에는 모든 문서가 이렇게 계층을 따라가게 되고 그 검색된 문서는 이렇게 순수하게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는 문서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웹이라고 하는 거, World Wide Web을 줄여서 웹이라고 하는데요. 그 웹이라고 하는 녀석은 문서가 하이퍼텍스트라고 하는 걸 갖고 있어요. 그 하이퍼텍스트는 관련된 어떤 그 내용을 실제 그 내용과 연결시킬 수 있는 것으로서 내가 이 파란색을 클릭을 하면은 바로 그 문서를 바로 연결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관련 문서를 찾기가 굉장히 쉬웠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도구가 처음에는 전혀 인기를 끌지 못하고 그 왕자 자리를 나중에 태어난 이 녀석에게 물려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우리 하이퍼링크를 클릭만으로 갈 수 있었던 이 브라우저가 처음엔 없었다는 거죠. 이 웹이라고 하는 것을 창안한 사람은 결국은 콘솔 기반의 어떤 내용을 통해서 검색을 하게 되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지고 오히려 더 이게 더 단순하게 느껴지고 이게 더 사용하기 편했기 때문에 나오긴 나왔지만 사용이 안 되다가 나중에 이런 브라우저가 만들어지고 나서 윈도우 기반으로 문서를 검색할 수 있는 시대가 되면서 얘가 갑자기 그 왕자 자리를 뺏어오게 된 거고요. 웹을 만든 사람과 브라우저를 만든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이에요. 일단 어떤 사람인지는 뒤에 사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웹이라고 하는 그 하이퍼텍스트를 이용한 웹문서 기법을 처음 창안한 사람은 바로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이 지금 사진은 조금 옛날 사진인데, 자, 이 사람이 버너스리인데요. 이 사람이 1990년에 이제 하이퍼텍스트라고 하는 걸 이용하는 문서를 만들기를 제안을 합니다. 왜 이걸 만들기 시작했냐면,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있었던 곳인데요. 예, 선이라고 하죠. 이 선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큰 테두리를 갖고 있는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그 안쪽을 들여다보면 이게 뭔지 아십니까 혹시? 예, 요즘 영화가 개봉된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게 인터스텔라라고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거기에서도 아마 살짝 나오는 내용인데, 그 물리학자들이 모여서 그 입자라고 하는 작은 단위를 거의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돌게 한 다음에 충돌해서 우리가 공간이라고 하는 것과 중력에 대한 비밀을 알아내는 그런 중요한 연구소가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전 세계가 돈을 조금씩 내가지고 구축한 거기 때문에 돈이 있는 나라를 기반으로 해서 좀 많이 모여 있겠죠. 여기 물리학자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과정에 물리학자가 아닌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컴퓨터 엔지니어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안에서 그 물리학자들이 자기가 연구한 내용들을 서로 공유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좀 보니까 사실 조금 난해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나 봐요. 관련 있는 문서를 좀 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하이퍼텍스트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구를 시작하게 된 그런 컴퓨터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여기서 하이퍼텍스트라고 하는 것을 이용한 웹문서라고 하는 것을 연구하게 되고, 이제 하이퍼텍스트를 통해서 내가 문서를 새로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 만들어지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하이퍼텍스트를 넣자마자 그 문서가 상당히 만들기도 어렵고 그 문서를 요청하는 방법이 쉽지가 않았었죠. 그래서 이제 고퍼에게 그 자리를 좀 내주고 있다가 나중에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냐면, 이 사람이 이제 제가 알기로는 대학생이라고 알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 모습은 그 대학교에서 좀 지난 상태의 모습이죠. 이 사람이 이제 그 대학교 다닐 시절에 여기저기서 인턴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또 NCSA라고 하는 곳에서 일을 했었는데, 슈퍼컴퓨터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그런 연구하는 곳인데, 거기서 팀 버너스리를 만나게 돼요. 이 팀 버너스리 만나면서 World Wide Web 관련된 것을 쉽게 요청할 수 있는 브라우저를 만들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모작이라고 하는 그 모텔을 만들게 되죠. 그리고 나서 얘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 모작에 대한 그 가능성을 보고 넷스케이프라고 하는 회사를 창립하게 됩니다. 90년대에 인터넷을 써봤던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그 웹에서 그 브라우저 하면 그냥 넷스케이프 내비게이터밖에 없었다고 할 정도로 그 당시에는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던 브라우저죠.
넷스케이프가 나왔어요. 나온 다음에 이제 웹이라고 하는 것은 마우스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클릭만 하면 알아서 웹서버에게 어떤 문서를 요청하게 됩니다. 그럼 내가 여기 클릭했다고 하면 그 웹이라고 하는 걸 기반으로 해서 문서를 요청하게 되고 서버에서 찾아서 그것을 돌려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문서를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하는 형태의 그 웹브라우저와 웹서버, 어떻게 보면 웹서버를 팀 버너스리가 만들었다고 볼 수 있고요. 클라이언트 도구를 아까 봤던 마크 앤더슨이 만든 거죠. 이 두 개가 아주 적절하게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최근에 들어서는 이 브라우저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걸 다 하죠. 뭐 파일 전송도 이걸로 하고 메일도 이걸로 확인하고 음악도 플레이하고 요즘엔 멀티미디어하게 다양한 것들이 다 들어가게 되죠. 자, 이 웹이라고 하는 것에서 가장 중요하게 볼 것은 바로 하이퍼텍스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문서라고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문서인데 문서에 추가적으로 하이퍼텍스트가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얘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번에 우리가 배울 내용인데, 그럼 여러분들은 문서를 만들 수 있습니까? 라는 것은 기본으로 가져가는 거죠. 거기에다 더불어서 하이퍼텍스트를 달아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문서를 만드는 능력에다가 하이퍼텍스트까지 포함시킨 능력을 볼 겁니다. 과거에 고퍼라고 하는 것을 이용한 그런 방식을 좀 이제 지나서 웹을 기반으로 한 문서가 기본이다 보니까 웹문서 만드는 방법 중요하겠죠. 그죠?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웹문서를 어떻게 만드는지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